기철아, 해마냐?
기철아, 너 밥 안 먹냐?
너 체했어?
거야, 빨리!
어, 빨랑해! 잘한다!
구두 갖고 와! 숨겨버리자!
야, 그까짓 게 뭐가 아프다고 엄살이야! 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
우리 아버지 미국 가 있어. 곧 돌아오실 거라고.
뭐? 바보야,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어?
너희 아버진 돌아가셨어. 그것도 모르냐?
도, 도, 도둑놈! 에이,
너희 아버진 돌아가셨어. 그것도 모르냐?
에이, 재수없어.
나는 그렇게 희선이
엄마, 아버지 잘못했어요. 아버지한테 맞아 주거나 굶어 죽거나 마찬가지다.
신문요!
어?
네, 네. 고맙습니다.
And in my hour of darkness, she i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기철아, 엄마가 간다. 저 이제 집으로 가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어?
Yeah.
쟤 원래 그래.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이게 바로 그 사진이냐? 오, 아주 예쁜데.
보여주세요. 희선아, 사랑해 희선아, 보고 싶다.
결심은 뇌는 후회는.